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50편 22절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22절로 23절입니다.
여기 50편 22절 23절. 엄마 찾을 수 있어? 아니야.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성경. 보면 여기 찾아보라고 돼 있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찾으면 그럼 여기서 이제 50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찾아봐. 51이 돼 있고 50이 돼 있고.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영화로 있잖아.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창세기 1장 1절에는 우리가 잘 알듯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그래서 처음 말씀부터 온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그리고 세상을 다 만드신 다음에 여섯째 날에 가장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구원을 보리라.
아빠 차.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정복하라.
이거 오늘 갖고 가.
온 세상을 다스리라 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뭐예요? 모든 우주의 만물의 영장이다 하고 말하죠. 왜? 처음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라고 안 찾아주게.
이렇게.
히브리어 원어에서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원어로 아담이라고 나오죠. 아담은 우리가 잘 아는 첫사람 아담입니다.
엄마 가져가.
아담은 어떤 뜻이냐면 여기서 담은 땀, 그것은 뭐냐면 피, 붉다, 닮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담 그런 뜻은 뭐냐면 배워서 하나님의 사상을 닮다 이것이 뜻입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라는 것이 바로 원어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0, 4, 1,
소요리 문답 제1 가장 첫 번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에 무엇이 있냐면 사람의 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0, 4,
하고 물어볼 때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첫 번째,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0, 0.
민서 그만해.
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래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마. 얘네 100번 해도 안 돼.
그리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자가 주님을 즐거워하겠죠.
예배 시간이 너무 어렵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 저와 여러분은 다 사람이죠. 저와 여러분은 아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배워가면서 늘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피를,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닮아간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뻐한다는 거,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요? 영화롭게 될까요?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황소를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황소가 얼마나 비쌉니까? 또 어떤 사람은 주를 위해 내가 순교하고 죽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면 내가 주일을 온전히 잘 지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밤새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많은 생각이 있지만 우리는 성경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찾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인데 시편 50편 말씀입니다. 시편 50편은 저자가 아삽이라는 사람이에요.
인사해.
아삽의 시하고 나와 있어요.
인사해, 나한테.
이 아삽이라는 사람은 레위 지파로 찬송하는 자, 그리고 또 선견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만해. 예배 드리기 시작하잖아.
바로 레위 지파로서, 레위 지파는 뭐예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인데 특별히 아삽이 하는 일은 찬양하는 성가, 요즘으로 말하면 찬양대 일을 했어요.
할머니 좀
그리고 찬양대의 대장이 되었었어요. 역대상 16장 4절 5절 말씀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다윗 임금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나올 때 다윗이 너무 기뻐서 춤을 추면서 그 안에 4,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찬양하며 환호하며 소리지르게 합니다. 그 모든 찬양대에서 여기서 아삽이, 두목은 아삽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아삽은 무엇을 했냐면 놋 제금을 힘있게 쳤다. 이렇게.
예배 끝나고 아빠
제금이라는 악기는 요즘 말하면 심벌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쟁 하고 치면 얼마나 소리가 우렁차겠어요.
너 예배 끝나면 내 할 거야. 할 거야.
아삽은 바로 성가대 찬양대를 지휘하면서 그 모든 것을 인도하면서 본인은 놋제금을 힘있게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아빠 해? 안 할 거야. 내일 또 받으려면
그래서 아마도 이 아삽은 성령의 감동을 많이 입은 것 같아요. 50편에 있는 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기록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받은 예언자, 선지자 같은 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 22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하고 나와요.
엄마 거하고 숟가락 안 만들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은 어때요?
숟가락도 아기 숟가락도 만들어야지.
쉐마를 이마에다 박고 누구나 눈만 뜨고 깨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 찾는 그 민족이 왜 하나님을 잊어버리겠습니까? 여기에서 잊어버리다라는 단어는 샤카흐입니다. 샤카흐는 어떤 뜻이냐면 잊어버리다, 무시하다, 경시하다, 소홀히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모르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이 계신 줄 알면서도 무시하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
이거 봐봐.
그 다음에 또 소홀히 여겨요.
아들,
소홀히. 소홀히는 뭐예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가볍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호가 길러져야죠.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는 것이에요.
아빠,
이제 이를 생각하라. 이를 생각하라는 게 뭐예요?
아빠, 아빠.
지금 내가 한 말을 생각해라. 그런 뜻이에요.
야,
근데 여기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16절에서 21절까지 내용이 있습니다.
야,
거기에는 어떤 제목이 있냐면 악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나와줘야지.
앞에는 선인에 대해, 의인에 대해서, 밑에는 악인에 대해서 말하는데 악인 중에서도 어떤 사람이냐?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또 내 율례를 내 입에 두느냐. 항상 입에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 누굴까요? 요즘으로 말하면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 또 요즘으로 말하면 주의 종들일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봐봐.
하나님은 여기서 악인 중에서 특별히 더 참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례를 복음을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그 사람의 삶은 어땠느냐. 16절에서 21절에는 첫 번째 7계명인 도적질을 하고 또 8계명인 간음한 자와 함께하고 또 9계명에 거짓 증거를 하고 10계명에 이웃의 이웃을 탐내며 형제를 비방하는 자라고 말해요.
양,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데 그의 삶은 주님이 주신 10계명 중에 7, 8, 9, 10계명을 다 어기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잠잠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생각해라. 그거는 뭐예요? 너희들이 내가 잠잠하다고 모르는 줄 아느냐? 그리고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희들은 나를 너와 같은 줄 생각하느냐? 너와 같다는 건 뭐예요? 내 생각과 같은 줄. 하나님 생각과 내가 똑같은 줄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도 모르는 줄 아는 거죠.
이건 뭐는
그리고 내가 죄를 짓고도 이것이 작은 죄라고 생각하면 하나님도 작은 죄로 생각하실 거야. 이렇게 나와 같은 줄 알아요. 저는 이 말씀이 참 두려웠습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주일도 빠지고 또 기도도 소홀히 하고 어떤 때는 또 하나님 앞에 게으르고 이런 것을 보면서 항상 마음에 죄책감이 있는데 하나님은 벌을 안 내려요.
니,
눈에 띄게 주일 한번 빠졌을 때 그날 애가 다치거나 이렇게 사고를 내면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돌아올 텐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크, 니, 엄마 봐봐.
그러니까 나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괜찮을 거야.
니, 크, 니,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저도 그런 일이 많이 있는 거 생각해요. 아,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니, 니,
근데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는 것이지.
이거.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하고 말해요.
누나, 누나 봐봐. 누나 봐봐. 니, 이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을 소홀히 하고 무시하고 경솔히 생각할 때, 그럴 때 내가 짓는 모든 죄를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성경에 차례대로 차례대로 하나도 빼먹지 않고 베풀리라 그랬어요. 베풀다는 건 뭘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고 심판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죄를 짓고 회개치 않고 끝까지 그냥 내 맘 같은 줄 알고 계속 죄를 짓는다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제 한 개도 빼먹지 않고 너가 지은 죄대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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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시하는 자들에게 하시는 경고입니다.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그것은 바로 뭐예요? 아무도 그 죄악 중에서 그 모든 고통 중에서 구원할 자가 없다. 왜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잡았어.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와, 아니야.
하나님이 없는 줄 알고 우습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모르는 줄 알고 내 맘대로 생각해서 죄를 함부로 마음대로 짓는 자들아, 돌이키지 않으면, 그리고 하나님께 나왔을 때 죄를 지으면서 보여요.
나는 이거 만들었지.
하나님의 율례를 전한다는 건 뭐예요? 예배를 드리겠죠. 제사를 인도하겠죠. 바로 주의 종들이 마음껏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 안에는 뭐예요? 죄악이 가득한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런 제사가 아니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사라는 것은 토다예요. 토다는 야다. 야다는 어떤 뜻이냐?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다. 또 찬양하다.
나도 이거 만들었지.
그 다음에 감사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허심탄회하게 고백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내가 이것을 잘못했습니다. 아, 이건 내가 하나님 뜻이 아닌데 내가 생각했네요. 내가 욕심이 있네요. 하고 하나님과 내가 고백하며 기도하는 기도, 그것이 바로 회개하는 기도가 감사에 들어있습니다.
작은 거 못 만든 아니야?
예수님은 유대 땅에 나셨다 그랬죠. 유다가 바로 예후다, 야다예요. 바로 예수님은 어떨 때 우리 안에 오십니까? 감사할 때 오시는 거예요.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이 제사가 자바흐입니다. 제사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clears throat> 희생 제물로 바치다, 가축을 잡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작은 건데? 엄마가 이거
그러니까 예전에 제사라는 것은 뭐예요? 제물이 중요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 있는 사람은 송아지도 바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염소, 양 바치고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바치라고 말했어요. 이처럼 제물이 없는 예배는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감사는 생각하지 않고 제물만 가지고 와요. 아, 나는 비싼 황소를 갖고 왔어. 어떤 사람은 양을 갖고 왔어. 염소를 갖고 왔어. 제물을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작게 만들어주는 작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다 내 거야. 너희 우리에 있는 거 양과 염소, 소 이 모든 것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걸 갖고 오면서 생색을 내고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이 만약에 없애고자 하면 하루아침에 다 죽을 수도 있는 것인데 그것이 내 것이냐? 나는 하나님께 황소를 바쳐, 나는 염소를 바쳐, 이렇게 제물을 드린다는 것이죠.
나를 더 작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계와 거기 충만한 너가 갖고 오는 황소나 염소, 양, 비둘기 모든 거 다 내 거니까 너희가 갖고 온다고 내가 그것이 없어서 너희에게 받는 게 아니야.
우리가 더 크네.
내가 너희 울타리에 있는 양을 내가 가져가겠느냐 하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가장기뻐하시는 것은 황소와 염소가 아니라 감사로 제사 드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 해보여.
그리고 첫째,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여기서 영화롭게 하다, 영화롭다가 카바드입니다.
대박이야.
카바드는 뭐예요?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 이런 뜻이죠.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바로 아까 말했죠. 하나님께 무게중심을 두고 무겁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무겁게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잊어버린 자와 반대죠. 잊어버린 자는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지만 영화롭게 하는 자는 하나님을 무겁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한마디라도 들으려고 하고 무슨 말씀하시나 잘 듣고 행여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범죄한 것이 없나 하고 그 말씀을 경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바로 영화롭게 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빠 이거 우리야, 우. 왜, 왜, 왜. 아니야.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는 어떻습니까? 그 행위를 옳게 하는데 그 행위라는 것은 바로 어떤 데레크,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는 방법, 그 사람이 예배드리는 방법, 그 사람이 모든 삶의 그 길이 옳게 해야 된다. 올바릅니다. 하고 빼샴, 명분 있는 것, 올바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행위를 옳게 한다는 얘기는 그가 사는 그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명분대로 살아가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62절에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밤중에 일어났다. 이게 뭐예요? 자다가 깼다? 그것이 아닙니다. 이 밤이라는 것은 라엘라. 라엘라는 뭐냐면 재난의 때, 환란이 왔을 때, 껌껌하고 어둡고 캄캄할 때, 두렵고 떨리며 내 마음이 있을 때, 그럴 때 쿵 일어나서 내가 재난이 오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벌떡 일어나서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가장 고통이 있고 큰 수술을 앞에 두거나 아니면 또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또 직장에서 새로운 일을 할 때 잘 알지 못하고 힘들 때 순간순간마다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쿰 하고 일어날 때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 비행기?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보이신다고 말해요. 여기서 구원이라는 것은 야샤입니다. 야샤는 예수에 들어있는 단어로서 우리를 살려주고 거듭나게 해주고 또 우리가 갇힌 곳에서 풀어주는 것, 묶인 것을 풀어주는 것, 또 우리가 빈곤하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것, 다 모두가 구원입니다.
이거는
큰 일을 앞에 두고 두렵고 떨리고 걱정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바로 구원입니다. 물질이 없습니까? 물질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바로 순간순간 우리는 구원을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갑자기 주보를 안 갖고 왔어요. 근데 시간이 급한데 어떻게 해야 되나? 모든 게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갖고 버스를 타고 가려고 택시를 타든지, 요즘 택시 잡기가 어려워요. 길 가다 택시 잡으면 자기는 콜 잡고 간다고 안 세워줍니다. 그래서 아이고 어떡하냐 알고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데 갑자기 택시가 와요.
아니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야, 너 지금 버스 타고 가면 예배 시간에 못 와.
아니야. 야 이거는 야 먹으면
그러니까 택시가 딱 왔어요. 택시를 세웠는데 이 택시 기사가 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랬더니 그분이 바로 그 앞에서 내비가 콜을 잡고 가는데 내비가 안 돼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타니까 그 콜센터에다 얘기를 하더라고.
엄마 튀어나해.
아무리 해도 내비가 안 잡혀서 안 되겠습니다. 취소해 주세요. 그리고 저를 태우고 갔습니다. 바로 저는 그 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느끼는 거죠. 야, 하나님이 예비하시는구나. 기사님들이 내비가 안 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분이 그러면서 왜 이렇게 내비가 안 되냐고. 그래서 제가 택시를 타고 갔다 왔는데 바로 이렇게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는구나. 내가 미련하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구나. 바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묵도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보이다가 라입니다. 라는 어떤 뜻이냐? 감찰하다. 내가 직접 보는 거예요. 내 삶에서 내가 힘들고 어렵고 두려울 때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내가 문제가 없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항상 때마다 문제가 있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을 내 눈으로 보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런 자들은 올바른 행실을 하게 되고 그런 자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큰 일을 앞에 두고 큰 수술을 앞에 두고 어때요? 두렵죠. 염려되죠. 그럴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안을 주십니다. 또 많은 일이 있을 때 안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잘 되게 평안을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 삶에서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문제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내 눈으로 직접 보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50편 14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은 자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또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는 어떤 때예요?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르는 자예요. 이 환난이라는 것은 차라인데 어떤 뜻이냐? 묶다, 매이다. 바로 어디에 묶여 있어요? 죄에 묶이고 또 근심에 매이고 욕심에 매이고 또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며 억압당하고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다. 카라는 왜요? 외치다예요. 그냥 주님 이것이 아니라 소리쳐 외치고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소리쳐 부를 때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환난 날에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의 구원을 받은 자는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영화롭게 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환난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이 체라라는 것은 고통과 환난이 오는데 어떤 사람에게 옵니까? 바로 순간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심은 자에게 옵니다. 우리 마음에 이번 주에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랬지. 어려움이 생기면 내가 꼭 하나님을 불러야지 하고 기도했고 결심했어요. 그러면 그 주에 하나님이 환난을 주셔요. 왜요? 너가 마음을 품었지? 그 말씀을 품었지? 이제는 열매를 맺는가 보자 하고 환난을 주십니다. 우리는 깨어있지 않으면 몰라요. 왜 이렇게 갑자기 힘들어 예배도 잘 드렸는데? 아닙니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열매 맺는 걸 보고 싶어서 하나님이 환난을 주셔요. 그러면 작은 문제가 부딪힐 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구나. 그 말씀을 기억해서 승리한다면 그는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고 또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환난은 축복 때문에 축복을 주기 위해서 온다. 큰 환난을 만나서 승리하면 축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삽이 고백한 글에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바로 영화롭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더니 하나님은 나를 또 영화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영화롭게 하는 자는 뭐예요? 날마다 구원을 보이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에서 감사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바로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고 말해요. 우리는 순간순간 감사를 잊지 않고 감사해야지 마음을 항상 깨어있을 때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자는 어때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는 조건을 찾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할 일이 왜 없겠어요? 여러 가지 일이 있죠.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감사하게 되면 그런 자는 어떻게 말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을 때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고 말해요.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오게 되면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올 때 우리는 감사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늘 기도로 깨어서 감사의 눈을 뜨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늘 화평한 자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늘 고백하며 감사할 때 바로 그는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된다고 말합니다. 환난이 찾아왔을 때 아니면 문제가 찾아왔을 때 할 수 없다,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안에 감사의 제목을 주십니다. 그래서 감사로 예배드리고 감사에 깨어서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영화롭게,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구나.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날마다 너와 함께하고 너와 함께 걸으며 순간순간 너를 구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와야지 아이스크림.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는 환난 날에 기도하며 감사로 깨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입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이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건져주시고 순간순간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엄마도 의자라고 해. 일단
우리 저와 여러분은 삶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내가 순간 화가 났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니까 평안이 찾아왔어요. 이것도 구원입니다. 부족함이 많은 줄 알고 불평하고 원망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감사한 게 너무 많아요. 이것도 구원입니다. 바로 우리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우리가 모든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바로 우리는 날마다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어서 날마다 구원받는 삶으로 저와 여러분은 늘 행복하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믿음이 있노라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히 여기며 나같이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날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날마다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간순간 문제가 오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이거는 안 예쁜데.